지난 시간에 우리는요, 안식일의 규례에 대해서 다시 제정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성막을 세우기 위한 재료들을 택하여 드릴 것을 요청하는 모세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조금씩 회복되어 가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을 우리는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안식일의 제정 이후에 하나님께 드릴 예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한 재료들을 어디서 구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들 가운데에서 그 재료들을 가지고 오도록 하는 모세의 요청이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한 모세의 요청을 받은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많은 것들을 내어놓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헌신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었던 많은 재물들, 재산들, 금은 보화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지만 그들은요, 감사한 마음으로, 마음에서 우러난 감사함으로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 순간 하나님께 그러한 제물을 바치는 이 순간 이스라엘 자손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담겨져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심정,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감사함이 어떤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표현이 성경에는 등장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렸냐? 21절을 보면 마음이 움직인 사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자원하는 모든 자가 있고, 그다음에 22절 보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나와서 이것저것을 예물을 드렸다 하고요. 26절 보면 또 마음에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이 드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마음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는지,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구체적으로 매 절마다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만큼은 이스라엘 전체가, 모든 자손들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고 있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실리를 따지지 않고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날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무엇을 했다는 겁니까? 자신의 역량에서 허락하는 대로 성심껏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문은 어떻게 나타내고 있냐면 모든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절들을 보시면 모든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만 봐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 짓기를 위하여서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그러니까 모든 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자주 쓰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이라는 단어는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모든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에 속한 전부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 그리고 그 재료를 준비하는 일에 함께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상자가 누구라는 겁니까? 모든 사람들, 이스라엘 자손들 전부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자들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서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나 가난한 자나 남자나 여자나 젊은이나 늙은이 신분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이 이 일에 동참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모든이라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은 또 뭐가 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것의 전부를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요구한 모든 재료들, 그리고 모세가 요구한 모든 능력들, 기술력들을 다 총 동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장막과 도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이 순간 흡족하게 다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 그러니까 재료로서 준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자기가 가진 것들로 그 성막을 짓는 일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다 준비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재료 준비에 모든 것들을 다 함께 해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 것입니다. 그 교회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공동체는요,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야 되는 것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필요에 하나님 앞에 드릴 것들을 전부 채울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일은 결과적으로 보면 조건적인 요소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 동기에 있어서는 조건이 아닌 순수함의 영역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건적인 요소가 무엇이냐면요, 이게 얼마나 그 재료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지, 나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일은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물물 교환이나 어떠한 대가를 치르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관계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는 서로 자원함으로 섬기는 관계입니다. 다시 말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왜 이런 모습을 보이냐, 어떤 모습으로 보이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쉽게 말해서 헌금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시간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 라는 모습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런데 결과론적이 아니라 그 동기의 순수성, 그 마음의 순수성, 그리고 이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는 이 과정과 그다음에 그 본질을 살펴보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섬긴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모습이 아름답게 나타나는 것이지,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명령하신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잘 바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하나님도 우리를 섬겨주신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하나님 우리를 뭐 다스리시고 복을 주시고 뭐 다양한 표현들이 있지만 결국에 본질적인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만큼 하나님도 우리를 섬겨주신다. 우리가 가정을 이루는 부부 관계에 있어서 각각의 역할들이 있을 것입니다. 남편의 역할이 있을 것이고 아내의 역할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역할 가운데에서는 서로 섬겨주는 모습이 있죠. 남편이 아내를 섬기는 모습이 있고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모습이 있습니다. 요즘 들어 가정의 모습들이 정말 다양해졌기 때문에 단순화해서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각각의 가정들마다 모양이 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러나 전통적인 어떤 가정의 모습을 토대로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면, 남편은 어떻습니까? 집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오고, 아내는 집 안에서 집안일을 한다라는 어떤 이 기본적인 모습을 보면서, 남편이 밖에서 열심히 일해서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생활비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아내가 남편에게 밥을 줍니까? 아내가 뭐 집에서 이렇게 남편을 섬겨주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에게 어떤 월급을 가져다가 벌어다 주는 겁니까? 그러니까 생활비에 대한 어떤 노동력을 제공하는 겁니까? 아니면 내가 집안일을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비용을 받는 것입니까? 우리가 부부관계, 가족관계를 설명할 때 절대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죠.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모습은 그렇게 보이지만 남편이 밖에 나가서 일하고 돌아오고 아내가 집안에서 열심히 집안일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이 마치 밖에서 일하고 돌아와서 생활비를 주는 이유가 집안에서 집안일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밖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이것저것 해주기 때문에, 빨래와 뭐 이런저런 걸 해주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남편이 아내에게 주는 모든 것들, 행하는 모든 것은 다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주는 모든 것 또한 남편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랑을 토대로 한 관계에서 나타나는 서로가 서로를 향한 헌신이자 서로가 서로를 향해 섬겨주는 모습이에요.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언약 백성을 책임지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언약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이것이 서로 조건적인 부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보호해 주시고 이런 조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각각 독립된 요소로 적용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일인데 여기에서 절대적으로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언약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들에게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자손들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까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상대방에게 주는 모든 것들이 아깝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은 굉장히 궁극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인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넘치는 결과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전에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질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까? 그들은 금송아지 사건을 계기로 애굽이나 광야에서 체험했던 그 은혜보다도 더 큰 자비와 용서를 체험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을 깊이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왜 애굽 땅에서 구원받았는지, 그들은 왜 자기들이 이 광야를 헤매고 돌아다녀야 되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던 자손들이었어요. 그런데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질 뻔한 한 그 모든 위기들을 거쳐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게 됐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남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된 것이에요.
우리가 누가복음 7장 말씀을 보면 특별히 36절부터 50절 말씀까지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잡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한 죄를 지은 여인이 예수님 앞으로 나옵니다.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의 발에 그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씻겨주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요, 이 여인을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식사의 자리 가운데 나타난 어떤 불청객에 대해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을 지은 성경 저자 누가의 판단이기도 하며 그리고 그 식사 자리에 함께 모인 사람들의 생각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요, 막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죄를 지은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했냐면 죄인을 멀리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죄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죄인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별하는 모습 중에 하나였죠. 죄인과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문화를 갖고 있었는데요. 예수님은 이 여인이 죄인이든 죄인이 아니든 상관없이 이 여인의 행동을 있는 마음 그대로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판단할 때 저자는, 예수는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가, 이런 의아함을 나타낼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의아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여인이 왜 이러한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7장 41절부터 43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짧은 비유의 말씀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었다. 근데 둘 다 갚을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빚을 준 주인이 둘 다 탕감을 해주고 갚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빚진 자 둘 중에 누가 더 많이 감사하겠느냐? 굉장히 쉬운 비유죠. 당연히 누가 더 많이 감사하겠습니까? 누가 더 감사합니까? 더 큰 빚을 졌던 사람이 더 많이 감사할 수 있다. 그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상식이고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네 판단이 옳다. 그래, 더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드릴 수 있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 한마디로 대답을 하면 하나님께 은혜 받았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용서받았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가진 금품을 다 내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일에 있어서 자기의 가진 재산들을 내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은 무엇과 비슷하면요, 출애굽기 32장에서 금송아지를 만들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의 금부치들을 다 아론 앞으로 가지고 나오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32장, 출애굽기 32장에도 어떤 모습입니까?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금부치들을 다 아론 앞에 모아서 그것으로 무엇을 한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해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가진 재물들을 기쁜 마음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위한 성막을 짓는 일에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것을 내어드린다라는 이 사실에 있어서는 금송아지를 만들 때와 똑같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은요, 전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를 만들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의 재물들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감, 미래에 대한 두려움, 불확실함을 해소하기 위하여 자기의 금품을 내어드린 거예요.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갔는데 언제 내려올지 모르고 41일이 가까이 지났는데 모세가 내려오질 않고 있으니까, 야, 이제 누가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냐, 누가 우리를 이곳에서 인도해낼 신이냐, 그 신을 우리 앞에 만들어내라. 무엇입니까? 우리를 인도해낼 지도자도 없고 우리가 어떤 신을 따라왔는지 눈에 보이지도 않으니까 불안한 마음에 그 불확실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기의 금부치들을 다 가지고 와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잖아요. 물론 우리의 시각에는 전혀 도움도 되지 않고 쓸데없는 죄악이 가득한 일이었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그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냐 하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함으로 자기의 것을 내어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드리면서도 기쁨이 넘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금송아지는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에 내어놓았기 때문에 기쁨이 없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재물을 내어놓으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좀 안심하고 싶은 것, 그리고 자기 위안, 내가 이것을 내어놓음으로 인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신의 모습이 나타나니까 그나마 좀 내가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 저 신의 형상을 따라 내가 저 신의 형상을, 금송아지 형상을 눈으로 바라볼 수 있으니까 내 마음이 조금 안심이 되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자기의 재물을 아론 앞에 갖다 모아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에 있어서는 무엇으로 가져다 드린 것이에요? 기쁨으로 가져다 드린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차이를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금송아지는 무엇이라고요? 불안함과 그다음에 자기 위안, 내가 이것을 하면서 자기 만족으로 내가 이것을 내어드림으로 인해서 내 미래가 조금 보장이 되겠지, 내 미래가 조금 확실시 되겠지, 예측이 되겠지. 이런 모습은 어디에 많이 나타납니까? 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돈을 내어놓는 행위, 내가 뭔가 안심하기 위해서 비용을 지출하는 행위, 어디에 많이 나타납니까? 우리나라의 무당들 있잖아요. 무당. 이단 사이비들이 어떻게 그렇게 돈을 많이 모으는지 제 속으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우리나라에 뭐 여러 가지 이단 그런 집단들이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다 보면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돈을 막 펑펑 펑펑 쓰고 재단도 만들고 뭐 그 돈으로 또 막 포교 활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구조는 교회와 비슷한데 어떻게 이 이단들은 돈을 그렇게 모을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곰곰이 고민을 해봤는데 바로 이걸 이용한 거예요. 불안감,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러니까 불확실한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놓고, 야, 돈 얼마만 내면 확실해질 수 있어. 돈 얼마만 내면 안심할 수 있어. 돈 얼마만 내면 너 구원받을 수 있어. 구원받기 위해서 얼마를 헌금으로 채워 넣어야 돼. 이 무당들도 그렇잖아요. 굿 한 번 하는데 막 수천만 원까지도 든다며. 적게는 수백만 원씩. 부적 한 장 써주는데 막 백만 원씩 들고. 그러니까 불안감을 심어주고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데 비용을 지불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그런 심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얼마든지 큰 돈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요, 제가 이걸 살짝 고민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재정적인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겠는데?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가 헌금 생활이라든지 뭐 봉사하는 이런 생활도 신앙생활 중에 일부분이잖아요. 근데 신앙생활도 이런 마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 미래에 대한 어떠한 어려움, 이런 것을 무엇으로 해소하려고 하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떤 나의 노력, 하나님 앞에 드리는 어떤 헌금, 이런 것으로 좀 대체하려고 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정말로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하나님께 헌금을 얼마를 어떻게 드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하면, 교회 내에서 어떤 봉사를 하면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좀 이렇게 이뻐해 주셔가지고 좀 이렇게 지켜주시지 않을까. 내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을 어떤 이러한 행위로 안심을 얻으려고 하는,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서 말미암아 안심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확신을 얻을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미래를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 우리의 어떠함으로 우리는요 안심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내 마음속에 불안함이 넘치는 사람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는 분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내가 무엇인가를 드릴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셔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소망이 없으신 분들, 낙심하시는 분들, 미래에 대한 어떠한 확신이 없으신 분들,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이런 분들은요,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하고자 하는 마음조차 가질 수 없습니다. 가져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이 연약한 존재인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무엇을 얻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무엇이 필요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아무것도 필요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하나님께 자꾸만 무엇인가를 대가성으로 뭔가 드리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도요, 내 마음속에 어떤 불안함, 기도의 분량을 채우면 뭔가 좀 달라지겠지, 기도를 더 많이 하면 뭔가 좀 나아지겠지, 하나님께 헌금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좀 달라지겠지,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는 우리의 순수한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시간이든 우리의 물질이든 우리의 마음이든. 29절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자원하는, 마음에 자원하는 예물을 드린 자들. 그러니까 자원하는 것입니다. 대가로서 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주면 무엇을 해줄게 라고 지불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내 마음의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에요. 내가 드린 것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세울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일에 사용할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보상을 해주실 거야. 내가 하나님께 이 정도 헌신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보상해 주실 거야. 이러한 대가라든지 거래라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무엇인가를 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원하여 드린 이 예물들로 어떻게 성막을 만들어내느냐, 그 성막을 만들 일꾼들을 어떻게 세워나가느냐를 살펴볼 수 있는데, 크게 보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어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30절부터 32절까지는 브살렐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고요. 33절부터 35절까지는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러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에 대한 묘사인데요. 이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요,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30절부터 32절까지 한 묶음으로, 33절부터 35절까지 한 묶음으로 보면요, 브살렐에게 임한 하나님의 어떤 역사하심과 오홀리압에게 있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동일한 내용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은혜는 동일해요. 그러나 둘 다 맡은 바 임무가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 브살렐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32절과 33절을 보시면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일을 하는 게 브살렐이었어요. 그리고 오홀리압은 35절 말씀을 보시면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을 담당하는 것이 오홀리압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다 각각의 맡은 임무가 달랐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 두 사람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데 첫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지 않고 움직이고 일하는 사람들은요, 나의 의대로 일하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대로 나의 일을 하는 사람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들인, 하나님께 감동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움직이고 사람의 감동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러므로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필요한 다양한 능력들을 하나님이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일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갖춰야 될 조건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이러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같은 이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신 것일까요? 하나님이 성막을 만드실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부탁하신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연합을 통해서, 함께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깊이 연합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곳에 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삶을 살아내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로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삶을 살아내고 그 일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원하여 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어떤 대가를 바라고 혹은 어떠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 그것을 보상받기 위한 금송아지를 만들어낸 이스라엘 자손들의 실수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자원하여 드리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내려주시는 충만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